자, 오늘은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왕으로 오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이 좀 특이하게 보입니다. 보통은 왕이나 개선 장군들은 말을 타고 팡파레를 울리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것입니다. <coughs> 그것이 왕의 입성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상하게 그 나귀, 조그마한 나귀 중에서도 그 새끼, 한 번도 사람을 태우거나 짐을 실어보지 않은 나귀의 새끼의, 어, 새끼를 타고 그리고, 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약간 우스운 모습이 될 것입니다. 어, 나귀가 힘이 세대요. 당나귀나 나귀들이 힘이 세서 한 그 이백여 킬로 이상의 짐을, 어, 들 수가 있대요. 그런데 작고 다리가 짧고 하다 보니까 이 나귀가 짐을 싣고 가는 모습은 뒤뚱뒤뚱 어리숙하고, 어, 또 부족한 모습으로, 어, 걸어가는 것이 나귀의 모습이랍니다. 그 나귀를 성인 되신 예수님께서 타고 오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환호를 지르면서 그 예수님의 가시는 발걸음 앞에 그 종려나무가지를 다 꺾어가지고 또 자신의 겉옷들을 마치 그 카페트를 깔듯이 예수님의 오시는 그 발걸음 앞에 나뭇가지와 옷들을 깔아두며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찬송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오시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 조그마한 나귀를 탄 예수님, 예수님은 그렇게 뚱뚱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어색한 모습으로 나귀를 타고 느릿느릿 뒤뚱뒤뚱 걸어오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죠. 본문의 말씀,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이렇게 나귀의 새끼를 타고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찌 됐건 기뻐서 예수님의 모습을 찬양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축복하소서, 이렇게 찬송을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나귀를 타고 오심은 구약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이미 예언되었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에 응하심을 위해서도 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는 이미 수백 년 전에 예수님의 오심을 환상으로 보았습니다. 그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예수님의 나귀 타는 모습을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으로 오시는 이는 분명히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뻐 축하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너무나 기뻐했습니다. 곧 이스라엘의 구원이 임할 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은 소리소리 지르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주일이 지나고 고난주간이 지나고 나서 이 백성들, 일주일 전에 주님을 그렇게 찬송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난동과 폭동을 부리는 백성으로 돌변하게 됩니다. 그것이 <clears throat> 마가복음 <clears throat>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일주일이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은 죄가 없다는 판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죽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 전에는 그렇게 기뻐서 예수님을 찬양하던 사람들이 일주일이 지나자 예수님을 죽이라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들은 왜 이렇게 돌변하게 됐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환영하는 메시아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신 메시아로서의 그 의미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왜 환영했을까요? 그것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세상에서 구원할 세상의 메시아로 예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의 메시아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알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변하여 예수를 죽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세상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정화하고 이 세상을 새롭게 하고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자 오신 나귀를 타신 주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부자 만들어주는 예수님, 나를 잘 먹고 잘 살게 만들어주시는 예수님, 산타 할아버지처럼 항상 선물만 가져다 주시는 예수님으로 믿거나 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그 목적으로 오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왜 일주일 만에 죽였을까요? 예수님은 죄가 입증되어서 사형받은 사형수가 아닙니다. 주민들의 난동에 의해서 살해된 죄 없는 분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원하는 예수님이 아닌 것을 확인하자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을 어떻게 영접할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땅에 종교 통합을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도 아니고, 이 땅에 우리로 하여금 잘 먹고 잘 살고 선진국이 되고 내 자식들 좋은 대학 가는 그런 모든 목적을 위해서 오신 그런 푸닥거리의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지시기 위하여 나귀를 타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지시기 위하여 나귀처럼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정확히 발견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지시기 위해 오신 우리의 어린 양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발걸음은 말을 탄 개선장군과 같은 화려한 발걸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지고 그 무겁고 힘겨운 걸음을 걷는 나귀와 같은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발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이 다인 것처럼 알고 세상을 위해 헛된 욕망과 죄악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 우리로 하여금 좀 감격을 주었던 뉴스를 아마 여러분도 보았을 것입니다. 한 독재자의 손자가 대한민국으로 와서 피해자들에게 무릎을 꿇고 사죄하는 모습이 방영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손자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 있는 그의 진정성은 차치하더라도 우리는 그가 보여준 말과 그가 보여준 행동만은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에게 한 기자가 질문합니다. 왜 광주에 오셔서 사죄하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그러자 그 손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용서를 받을 때까지 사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말과 행동은 옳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사죄를 해야 되고 죄를 용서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이 고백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죄인 앞에 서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참혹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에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시려고 평강의 왕으로 나귀를 타고 오신 주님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평강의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말씀하죠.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사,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짐을 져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룬 것입니다. 그 전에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였나요? 원수의 관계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원수처럼 여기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은 미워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용서를 받았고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면 죄의 형벌을 치러야 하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죄의 형벌을 누, 누군가는 치러야 죄에 대해서 사면을 받는 것입니다. 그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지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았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clears throat> 믿는 이들, 저 이슬람권에서도 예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존재했음을 그들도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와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선지자로 마호멧을 그들은 따르고 또 마호멧이 쓴 경전을 그들은 숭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어떤 겸손인가요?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되기 때문에 이 사건은 놀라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제이 위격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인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시대를 바라보면서 구약시대 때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동물을 제사로 드리는 방법이었습니다. 동물이 대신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동물의 제사는 그때뿐이었습니다. 또 죄를 지면 또 동물을 잡아야 하고 또 죄를 지면 그 동물을 또 잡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함이며 영원한 단번의 제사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대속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나가기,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입니다. 죄가 없으신 사람으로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죄를 단번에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부터 십사 절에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시, 드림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제사장은 날마다 제단에 서서 직무를 수행하면서 똑같은 제사를 거듭 드리지만 그러한 제사가 죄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의 영원한 유효한 제사를 드리신 뒤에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십삼, 십사 절. 그리고, 그리고서 그는 그의 원수들이 그의 발 아래에 굴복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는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을 단 한 번의 희생제사로 영원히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어떤 것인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저 낮고 낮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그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나사렛 사람 요셉과 마리아의 자녀로 태어나셔서 그 요람이 말구유가 되시고 그 태어나심을 말과 나귀가 보는 그 마구간에서 우리 주님은 태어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겸손의 극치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다 뒤로 하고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삼십여 년간 목수로서 우리와 같이 고생하시고 우리와 같이 질고를 겪으시고 우리와 같이 눈물을 흘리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모든 물과 피를 쏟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머릿속으로 지금 나귀를 타고 여러분에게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려하지 않고 느릿느릿하고 볼품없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은 지금 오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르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바로 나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특송의 찬양을 드렸죠. 누구 때문에 주님 십자가 지셨나요? 바로 나 때문입니다. 바로 나 때문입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돈 더 벌고 싶고 세상에서 잘 나가고 싶고 좋은 차 끌고 좋은 집에서 떵떵거리며 살고 싶은 우리의 마음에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 마음 안에 있는 너의 죄를 봐라. 너는 죄인이다. 죄인을 위해 죄의 짐을 지고자 나는 나귀를 타고 너에게 오고 있다. 주님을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우리 영혼을 구원하신 구주로 예수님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제사를 지내기 위한 속죄의 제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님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님 때문에 나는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주님 때문에 나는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시고 언제나 내 곁에 나귀를 타신 주님이 함께 계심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우리 주사랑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